오래 살고 볼 일이다. 네가 먼저 날 다 부르고.
그럴 때도 있어야지.
벌써 준비가 됐나 보지? 아직 한 시간 남았는데.
네가 말한 대로 한 시간이나 남았잖아. 마셔.
일 분 일 초가 황금인 사람이야. 노닥거리고 앉아서 차 마실 시간 없어. 돈부터 내놔.
아등바등 보채지 말고 여유 좀 갖고 살아. 격 떨어져 보여.
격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돈부터 내놔.
하늘이 아직은 내 편이더라. 내 남편, 애들 아빠 어제 교통사고로 죽었어. 우리 유미한테 백억 생명보험 남기고. 그 돈이 어디로 갈까? 슬슬 감이 와? 이게 어떻게 된 건지?
오남규가 죽어?
부인이랑 어디 여행 간 모양인데 교통사고로.
뭐?
보험금 나오는 대로 네 돈부터 갚아. 그러니까 보채지 말고 기다려. 어, 딸. 뭐? 네 아빠가?